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막으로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문 어, 성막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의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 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하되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성막을 세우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세우, 어, 나누고자 합니다. 성막을 세우다. 어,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우리가 참 여러 번 말씀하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당시에는 이 종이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보통 이제 양피지에다가 기록을 했을 거라고 보는데 양피지는 가죽이잖아요. 가죽이고 얼마 못 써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적었다. 뭐 나중에는 이제 파피루스라고 하는 그 종이가 나옵니다만 그건 이것보다 한참 뒤에 이제 뒤 한참 뒤에 나온 걸로 그렇게 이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양피지에다 똑같은 글을 계속 쓸 필요가 있나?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어, 많이 그 중복되는 거를 계속 쓸 때는 그만큼 계속해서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볼 때 뭐 앞부분 어디 참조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어차피 똑같은 말씀이니까 어, 그럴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말씀을 계속해서 지금 반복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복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반복되어야 된다. 그리고 그만큼의 똑같은 비중으로 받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난번에 말했잖아, 이게 아니고 지난번과 똑같이 또 얘기를 해주고 또 얘기를 해주고 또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말씀을 지난번에 하셨는데 또 하시네, 이게 아닙니다. 그럼 지난번에 했다고 지금 다 실행이 되느냐? 그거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지치지 아니하시고 같은 말씀을 몇 번이라도 계속 할 수 있으신 분이시구나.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시구나. 이게 부모님이 자식을 타이를 때 같은 말을 몇 번 정도 할까요? 음? 수백 번, 수천 번 하지 않을까요? 이래라, 저래라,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죽어도 말을 안 듣잖아요. 근데 그래도 어떻게 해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얘기해요. 근데 그 계속 얘기하는 게 사랑이죠. 그 계속 얘기해 주는 게 포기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포기하면 어때요? 더 이상 말하지 않아요. 네가 뭐라고 하든, 네가 어찌, 뭐 어떻게 살든 상관없다. 네 맘대로 살아. 이것은 좋은 게 아니고 포기했다는 뜻입니다. 때로는 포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포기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제? 나가서 죽도록 고생해라, 그거죠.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를 포기하신다, 우리를 내버려 두신다, 사단에게 마음대로 한번 사단아 네가 밀가루도 한번 까불러라, 그래 버리면 아주 박살이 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은 그것이 중요하다는 뜻이고, 또 한 번 했을 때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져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지 만물은 간단해. 말씀 한 번이면 다 순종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안 그래요. 한두 번 말해가지고 들어먹지를 않아. 그런데도 가장 중요하고 소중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은 무게로 계속 반복하셔요. 저는 같은 본문을, 같은 말씀을 계속 전하려니까 힘듭니다. 지난번에 했으니까 건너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지만 이런 하나님의 또 의미가 있으니, 그리고 지난번에 했어도 또 기억이 안 날 테니 또 하는 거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새긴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얘기해야 새겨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조립식입니다. 이동식 조립식이죠. 조립식이고 이동식이고, 가서 일사불란하게 촥 움직이면 그곳에 성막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튼튼합니다. 그 뭐 며칠 있으면 휘청휘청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한번 딱 세워지면 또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작을 그렇게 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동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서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죠. 물론 고정식이라고 하면 한 곳에 딱 정착해서 성전이 세워지면 튼튼하게, 정말 튼튼하게 만들 수 있겠지만, 이 성막에 들어간 것들은 아마도 좀 많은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교체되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의복이나 뭐 신발이나 이런 것들이 해지지 않았다 이런 걸 보면은 처음 만든 그대로 끝까지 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그런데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 제사하고 예배할 수 있다. 가는 곳마다 그곳에 성막을 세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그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수고, 헌신 이런 것들은 아브라함도 가는 곳마다 거기서 제단을 쌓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은 우리가 가는 곳이 어디든 내가 있는 곳이면 그곳에서 뭐를 해야 된다? 그곳이 기도하는 처소요, 예배하는 처소가 되어야 된다. 내가 직장에 가도 일터에 있어도 내가 가정에 있어도 내가 있는 곳에는 항상 그곳에 예배할 수 있는 어떤 공간 혹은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된다. 뭐 꼭 뭐 십자가 걸어놓고 꾸미지 않아도 내가 가지고 다니는 말씀이 늘 그곳에 있고 그곳에서 앉으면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찬양할 수 있으면 그것이 나의 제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소가 가는 곳마다, 그렇죠? 성소가 있는 곳에 사람들이 오는 것과 내가 가는 곳마다 성소가 있는 것, 이 두 개 중에 뭐가 좋습니까? 네, 가는 곳마다 예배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이 좋지요. 그래서요, 다윗이 성전을 세우려고 할 때 하나님 기뻐하지 않았어요. 야, 내가 언제 성전 세워달라 그랬냐? 나는 이스라엘 중에 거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성전이 있기를 원한다. 이런 말씀과 다르지 않습니다.
정해져 있으면 꼭 거기에 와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우리가 예배처가 있으면 이 예배의 공간은 사실 모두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 함께 예배하는 공간으로서의 예배당인 거지, 실제적으로는 내 가정이 나의 예배처고 내 직장이 내 예배처고 내 차 안이 내 예배처예요. 이것이 없으면 교회 안 가면 예배가 없는 이런 삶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터넷 예배가 참 그런 면에서는 아, 가정에서 예배할 수 있는 어떤 토대를 마련해 주는구나 라고 하는 점에서는 어쩌면 긍정적인 역할도 이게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어찌 보면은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손에 걸려 있다, 달려 있다 이렇게 보, 보게 되면 코로나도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는 것이죠. 코로나를 통해서 또 각 가정들을 세우고자 각 가정들 가운데서 예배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그 가정에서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이제 사람들의 마음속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어디, 어디서든 예배할 수 있구나. 어? 뭐 내가 움직이다가 차 안에서 어, 틀어놓고 예배할 수도 있는 것이고, 물론 그 안에서 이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 위해서 싸워야 될 그 싸움은 여기 있으나 각 처에 있으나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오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가 되나? 어차피 내가 몰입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이 없으면 여기 있으나 어디 있으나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를 못 드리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몰입해서 신령과 영으로서 진리로 예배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면 장소와 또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성막이 그곳에 펼쳐질 수 있었던 것처럼, 이동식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그 신령한 예배터도 어디에서도 가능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드려지는, 드리, 올려드리는 그런 모든 예배를 상황과 상관없이, 환경과 상관없이, 장소와 상관없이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마음이 성전이니까 어디 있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오늘 성막을 세우는 것을 보니까 출애굽해서 거의 일 년이 걸렸어요. 정확하게 말하면은 십일 개월 십오 일이 걸린 거죠. 어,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그렇게 말하니까 아, 이 사람들이 어, 그 출애굽을 언제 했어요? 그 십오 일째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십일 개월 십오 일 걸려서 이 사람들이 이제 성막을 다 완성을 했구나. 물론 이제 나왔을 때 적어도 이, 삼 개월 후에, 많으면 육 개월 정도 후에 성막을 짓기 시작했을 것이다. 그렇게 치면은 한 육 개월 정도 걸린 것이죠. 성막 제작을 다 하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달려붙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설계 양식을 다 이미 받았어요. 모세는. 우리가 지금 몇 번 계속해서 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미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세 다 알아요. 이거 어디에다가 놔야 되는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일일이 다 지시를 하셔요. 모세에게 다시, 모세에게 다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이제 성막 짓기들을 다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이제는 그걸 가지고 자 이제 한번 조립식으로 한번 지어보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일일이 하나님께서 지금 다 다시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법궤는 놓고 증거궤를 들여놓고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그렇습니다. 성막을 만들어 놓고 가장 먼저 한 것이 뭐예요? 휘장으로 궤를 가린 거예요. 누구나 그걸 보지 못하도록, 아무나 그걸 보지 못하도록 그것을 착 하는 거예요. 또 이 증거궤는요, 이동할 때도 백성들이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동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 가운데 가림막으로 일단 덮어요. 이렇게 덮고 그 옆에 나온 기둥을, 기둥이 아니죠. 이게 채를 이제 사람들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는 그 법궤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나중에 이제 법궤를 한번 빼앗기지 않습니까? 엘리 제사장 때 빼앗긴단 말이에요. 그것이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막 너무 궁금했잖아요. 하나님의 법궤가 어떻게 생겼을까 막 궁금했는데 어, 그게 소, 어, 벧세메스로 가는 소 뒤에 실려가지고 오니까 사람들이 이야, 이렇게 생겼구나 법궤가. 어? 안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들여다보자. 그러고서 한번 열어봤다가 어, 오만 사천 명 죽습니다. 오만 사천 명인지 칠천 명이 잠깐 헷갈리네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허용된 게 아니었어요. 허락된 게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궁금하니까, 어? 궁금하니까 한번 본 건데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허락지 않고 그냥 죽여버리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은 것은 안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이 허락한 것만 해야 되고 허락하지 않은 것은 안 해야 되는데 이게 인간의 마음이 잘 몰라요. 그런 것들을. 잘 모르기도 하거니와 또 일부러 어길 때도 많습니다. 알면서도 어길 때가 참 많은 거죠. 왜 그래요? 죽으려고.
죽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그 증거궤 들여놓고 그 휘장으로 덮기도 하고 그걸 세워서 가림막을 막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그 휘장에는 뭐가 있냐면 천사들의 문양이 있어요. 그 문양으로 만들잖아요. 짜서 만들잖아요. 그 천사가 의미하고 상징하는 바가 뭡니까? 하늘 보좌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보좌 곁에 천군 천사들이 쫙 둘러서 있는 것을 이제 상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앞에 함부로 너희가 범접할 수 없다. 그 앞에 함부로 나갈 수 없다. 이것을 이제 보여주는 어떤 상징인 것이죠. 구 절에 보니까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여러분, 그건 말씀에 근거한 거예요. 그죠? 이게 성막, 성물이라고 생각하십시다. 이게 성물, 여기다가 그 관유 만들으라고 한 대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여기다 바르면 이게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그럼 거룩하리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니까 그대로 되는 겁니다. 그거 바른다고 이게 달라지나요? 어떤 거룩한 형체로 갑자기 바뀌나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거룩해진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니까 거룩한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거룩합니까? 거룩 안 해요. 죄악투성이고 오류투성이고 실수투성이고 너무나 많은 죄들이 들춰내고자 하면 뭐 단점을 얘기해봐라. 그러면 단점이 안 나올 사람이 누가 있어요? 누구나 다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래요? 내가 사랑하는 자다. 쟤는 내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러면은 그냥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되는 거지, 내가 뭐 점점 거룩해질수록 모세처럼 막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어? 뭐 머릿결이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정체성은 전부 다 뭐에서 나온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면 모든 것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거룩해진다. 그러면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 향품에 뭐, 뭐가 있어요? 뭐 특별한 거룩하게 만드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약속만 있을 뿐입니다. 이 기름이 부어지면 그는 거룩하게 쓰임을 받는다. 그리고 그 기름이 부어질 때 성령님도 함께 부어지셨어요. 성령님도 함께 하셨어요.
이 관유의 특징이 뭐냐? 관유라는 게 쉐멘 모시아, 쉐멘 모시아, 붓는 기름, 원어로 보면 그냥 붓는 기름이에요. 붓는 기름. 이 붓는 기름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걸로 만듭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에 나오는데 그것은 이십삼 절부터 보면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하나님께서 만들으라는 대로 만들었더니 그것이 어떻게 된다? 거룩하게 된다. 또 거룩하게 하는 관유가 된다. 그것을 가지고 대제사장 위임식 때 그걸 머리에 부어서 발랐습니다. 이십구 장에 나오는데 그것은 사 절부터 보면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과 속옷과 에봇 받침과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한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렇게 말해요. 그 이미 명령을 해서 이미 그것 다 기록해가지고 모세는 알고 있는데 오늘 똑같은 말씀이 또 나옵니다. 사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여기서 기름을 부어 마샤, 마샤라고 하면 마샤, 기름 부음. 그런데 마샤에서 메시아가 나온 거예요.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아서 거룩하게 된 자, 그런 거예요. 세 명이 있었죠. 왕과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 이 세 명에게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구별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뭐라고 그래요? 어, 왕 같은 제사장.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여러분, 우리가 이게 안 믿어져서 사실은 암송은 할지 모르지만은 잘 믿지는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왕같이 되어지고 제사장같이 된 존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기분이나 우리가 우리의 됨됨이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겁니다. 너는 그런 존재야. 그럼 그런 거예요. 우린 그걸 믿어야죠. 할렐루야. 그리고 그 직임에 걸맞는 존재가 돼야죠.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울 때는 많은 사람이 있으면 천천히 교육도 하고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다 가르치고 나서 직분자를 세웁니다. 그런데 일꾼이 당장 필요해요. 그럼 언제 그 세월을 또 보냅니까? 그런 때는요, 직분부터 줘요. 그러면 자기가 그 직분에 걸맞는 존재가 되어가야 되거든요. 그래 됐다고, 내가 됐기 때문에 이 직분을 줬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데 그런 착각에 빠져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집사님인데 초대교회 집사님과 지금 집사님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게 어떻게 수준이 비슷합니까? 왜 그러면 이런 차이가 벌어지죠? 초대교회 일곱 집사는 되어져 있는 사람을 세웠고 지금은 되어 가라고 세우니까 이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중간에. 된 줄로 착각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거룩하게 세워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했으면 그냥 그대로 성취될 것이다. 이렇게 믿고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할 바들을 실행해 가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실행할 때 아름답게 회막이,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명령에 순종하는 살면 우리 마음속의 성전이 거룩하고 아름답게 그냥 세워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도 이 거룩한 관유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 또한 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부, 기름 부음을 받고도 내 마음 내 뜻대로 살아가는 존재였다 보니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지 못하는 자 되었지만 이제부터라도 아버지 하나님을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말씀 그대로를 순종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원하기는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이 정말 거룩하고 아름답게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